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학업과 또 연주로 또한 직장과 가정의 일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시다가 이렇게 성령 강림 주일 아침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어서 참 반갑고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또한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넷째, 네 번째 주일, 우리는 오늘을 성령 강림절, 성령 강림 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 주일은요, 부활주일에서 오십 일째, 즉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한 승천하신 후에 십 일 후에 첫 번째 주일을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로 지내고 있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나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기념하는 주일이자 또한 오늘부터 시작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이십칠 주 동안 십일월 이십일일 추수감사주일까지 꽤 긴 기간을 성령 강림 절기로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에 성령 강림 절기의 기간 동안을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한 간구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더욱 특별하고 귀한 시간으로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삼위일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네, 다 들어보셨죠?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삼위일체라는 말 참 많이 듣습니다. 삼위일체가 무엇이죠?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가지의 위격이 있는데 그 세 가지 위격이 하나이다 라는 뜻입니다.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가지가 하나의 실체이신 하나님 안에 존재하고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씩 개념을 한번 살펴볼게요. 성부란 무엇일까요? 영어로는 The Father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신앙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들의 존재론적 측면에서 아버지가 되고 계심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해보면 성부, 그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성자란 무엇일까요? 영어로는 The Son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마지막 성령입니다. 성령, 영어로 볼까요? 홀리 스피릿이라고 하는데 이 성령을 구약 성서에서는 거룩하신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신약 성서에서는 성도의 구원을 이루고 완성해줄 보혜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성부, 성자, 성령이 무엇인지 그 정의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삼위일체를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성부, 하나님이시다. 이것은 이해하기 다 쉬우시죠? 또한 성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동일시해서 생각하는 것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죠? 하나님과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둘을 동일시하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그 두 위격은 쉽게 동일하다라고 우리가 생각됩니다. 하지만 성령, 이 성령에 대해서는 또 전혀 다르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가지 삼위일체를 설명하는 강의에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저에게는 성부 하나님은 완벽하게 와 닿습니다. 성자 하나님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고요. 하지만 저에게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은 명확하지 않고 흐릿한 분으로, 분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도 성부, 성자, 성령이 각각의 존재이며 그 안에서도 서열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있어서 세 번째 위치에 있는, 세 번째 지위에 있는 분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과 동등하며 영원히 공존하시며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께 돌리는 모든 영광과 명예를 함께 나누시는, 함께 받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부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 있으십니까? 있으시죠? 어떤 이런 그림 같은, 하나님의 모습 같은 그런 그림이 떠오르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자의 경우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예수님의 이미지가 있으시죠? 그죠? 하지만 혹시 성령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laughs> 네, 대답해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성령이라고 하면 우리가 막 이렇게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없을, 없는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확실하게 대답하기 좀 애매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은 비인격적인 힘이나 실체가 없는 추상적인 에너지 같은 존재가 절대로 아니십니다. 성령님께서 얼마나 인격적이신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심이니라.
성도를 위하여
아멘.
아멘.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 성령님께서 실체가 없고 추상적인 존재라고 한다면 이 말씀과 같을 수 있겠습니까? 성령님이 바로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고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깊은 애정과 감정을 느끼십니다. 성령님께서 인격적이라는 증거, 그것은 성경의 많은 부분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님께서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하시는 주된 역할은 우리의 관심을 계속해서 그리스도에게 돌리게 하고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진실한 애정과 헌신을 일으키셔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신학자 토머스 토렌스는 성령님을 이렇게 설명하며 찬양했습니다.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봐 드릴게요. 성령은 단지 신성한 어떤 것이나 하나님 안에서 발산되는 하나님과 비슷한 무언가가 아니다. 또한 하나님과 떨어져서 일어나는 일종의 행위나 하나님에게서 떼어낼 수 있는 무슨 은사도 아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일하시기 때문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은 자기 자신을 주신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다. 이렇게 제가 성령에 대해서 쭉 여러분들과 나눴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좀 성경을 많이 읽게 되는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이러한 배경 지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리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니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의 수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신 후에도 여전히 이 세상에 남아 세상의 핍박과 세상이 주는 고난을 감수하면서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자신의 제자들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용기를 주고 계십니다. 오늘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승천하신 후에 이 땅의 가운데 남아있을 제자들에게 당신을 대신할 보혜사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또 다른 보혜사, 이것이 바로 성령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당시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스승이셨고 그분의 도우심과 보호하심, 그것 하나만을 믿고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곁을 떠나시겠다는 것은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무척이나 절망적인 선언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제자들의 상태는 마치 육지라고는 보이지 않는 바다 한가운데서 이 키를 잡고 운행하는 선장을 잃어버린 채로 표류하고 있는 배에 타고 있는 초보 선원들의 심정과 비슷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험한 세상으로 이제 앞으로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의 모든 구속 사역을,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시기에 앞서서 자신의 제자들에게 당신을 대신할 또 다른 보혜사를 그들에게 약속하고 승천하신 것입니다. 보혜사라는 단어, 이 단어를 헬라어인데요. 헬라어로 보면, 아, 보혜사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보면 파라크레토스입니다. 파라크레토스라는 이 헬라어의 단어는 모모의 곁에라는 의미와 부르다라는 의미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파라크레토스는 곁에서 돕기 위해 부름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라크레토스라는 단어는 헬라 시대, 옛날 고대, 고저, 고대 헬라 시대에 변호사, 상담자, 위로자 등을 부를 때 사용되었던 단어라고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모든 성도들을 위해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 그것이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돕는 자가 되시고 우리가 환난에 처했을 때 위로자가 되시며 우리 인생의 상담자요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도우심이 제자들에게 함께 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그 성령님은 우리 곁에 또한 여러분 마음 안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보혜사 성령님을 믿고 기도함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세상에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같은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삶을, 그러한 외로움을 살아, 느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부모나 형제, 친구에게 말하기 어렵고 도울 수 없는 문제가 있더라, 있더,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언제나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 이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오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뜻하는 바는요, 그리스도의 이 땅의 재림, 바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만, 그 당시 제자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이 말씀은 그들에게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로 다가왔을 것인 분명한 사실입니다. 앞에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곁을 떠나겠다고 하셨을 때 그, 제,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다고 했나요? 표류하는 초보 선원 같은 마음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셨던 주님께서는 자신이 승천한 후에 제자들이 우왕좌왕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를 버려두지 않고 내가 다시 오겠다 약속하심으로 제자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약속, 이렇게 약속하신 대로 당신의 영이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서 당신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친히 도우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가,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안타깝지만 오늘날 많은 성도들 가운데는 마치 십팔 절에 기록된 제자들과 같이 고아와 같은 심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음을 봅니다. 여러분, 혹시 고아 의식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오늘날 같이 이렇게 발달된 물질 문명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다 겉으로 보면 누구나 행복해 보이고 잘 살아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겉으로 보이는 모습의 내면에는 고독과 불안함을 가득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사람들은 군중 속의 고독과 같은 그러한 말들을 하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들의 외로운 그 실제적인 존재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친구가 곁에 있고 가족들이 곁에 있긴 하지만 외로움을 느끼고 고독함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의 심리 상태를 두고 고아의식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심리 상태가 마치 기다려줄 부모와 자주, 가족들이 없어서 마치 여기저기 헤매고 다니는 고아의 심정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심리 상태를 하나님과 우리가 연관시켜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 마음속의 불안과 괴로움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적인 의미에서 아버지도 없고 돌아갈 집도 없는 영적인 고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그런 영적 고아의 상태를 겪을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죠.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며 우리가 돌아갈 영혼의 집, 그리고 영원한 집, 천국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느낄 수 있는 한 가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 곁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는 이 귀한 주님의 선포를 우리가 믿고 고백함으로 세상 속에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저는, 저는 오늘 이 성령 강림절, 오늘의 예배를 준비하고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주님의 크고 신비로운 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본질적으로 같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들 사이에 있는 아주 신비한 연합에 대해서 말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의미를 갖게 되는데 이 그 의미는 주님과 성도는 성령을 통해서 신비한 연합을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고 증거했었습니다. 주님과 성도가 신비한 연합을 이루었다는 전제를 두고 이 말씀을 읽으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나 개인의 삶이 아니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거룩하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이 세 위격은 모두가 인격적이며 영원히 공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고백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보내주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외롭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내 곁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잊지 않고 또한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며 또한 보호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성령 강림 절기를 보내는 우리 모두가 성령님에 사로잡혀 주님과 신비한 연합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경험했다는 것은 나 자신을 넘어서는 다른 무엇인가를 경험했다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우리 삶을 통하여 일하고 또한 역사하실 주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느끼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